안녕하세요, 보라입니다. 오늘은 모바일게임 권력이라는 걸 해볼 건데요. 이거 TV 광고에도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해보려고 하는데 <laughs> 이게 뭐야? 서버. 아시아, 한국, 웨스트, 유럽, 이스트. 아, 곧 오픈된다고? 그냥 뭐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겠지? 뭐야? 캐릭터 고르는 거야? 아, 남자, 여자 이렇게 있구나. 남자도 되게 멋있는데요? 워리어 봐. 워리어 완전 멋있다. 저는 항상 MMORPG 이런 게임에서도 여캐보다는 저는 좀 남캐를 많이 하기 때문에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멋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남자를 좀 많이 해요. 여캐는 솔직히 이뻐서 하는 경우가 좀 많고요. 얘 뭐야? 날개 봐. 얘 진짜 멋있다. 이게 만약에 여자면은 뭔가 여자는 진짜 예쁘다라는 느낌밖에 안 든다. 아, 남자가 멋있어, 남자가. 워리어 괜찮은데요? 근데 이게 원래 MMORPG나 이런 데 보면은 아처가 진짜 어려운 직업이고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그런 말은 없다. 그냥 모바일 게임이라 그런지. 워리어. <laughs> 워리어 해야겠다. 될까? 수국가에, 아하하, 사용 중이구나. 이렇게 해야겠다. <laughs> 이건 또 되네. 이렇게 해서 예전에 다른 것도 한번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안 되면 보라라라 해야겠어. 닫고. 어떻게 하는 거야? 빛과 어둠의 결전은 천년이나 지났어요. 세월이 흐르면서 민심도 바뀌고 천지를 뒤흔든 그 전투도 잊혔어요. 천년을 잠든 이계의 연맹이 재개를 노리고 있어요. 클리어? 나 뭐 했는데? <laughs> 나 뭐 했는데? 자기가 그냥 혼자 가서 막 하네?
<laughs> 뭐야, 나 뭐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계속 막 완료, 완료, 클리어 막 이런 거 뜨고 있어. 젊은 사람이군. 어디서 본 얼굴인데? 천년 전에 인간 전우와 비슷한 모습이야. 자네의 조상은 이게 연맹을 굴복시켰어. 자네도 그들이 전쟁을 일으킨 것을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라 믿네. 미카엘. 이게 뭐 영토 확장 뭐 이런 얘기 해가지고 저는 뭐 땅 뺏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그런 것 같진 않은데? 시종을 찾아가 그는 이곳 물자를 점검하고 있어. 정말 자동으로 참 잘 가네요. <laughs> 혼자 잘한다. 이거 왜 이렇게 오토가 많네? 원래 처음부터 게임 보면은 오토로 안 시켜주더라고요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다 하나하나 눌러보고 어느 정도 가야지 오토를 하는데 얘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돼버리네? 신기하다. 신조 카인, 이곳 물자는 충분하지 않지만 종류가 다 갖춰져 있어요. 근데 모바일 게임 치고는 되게 퀄리티가 높아 보인다. 요즘 모바일 게임은 이렇게 나오는구나. <laughs> 이런 게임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 제가 제대로 해본 거는 예전에 영웅의 군단? 그거는 해본 적이 있는데 얘는 느낌이 되게 다르다. 진짜 뭔가 어른들이 할 것 같은 게임이에요. <laughs> 얘 혼자 난 클릭만 하는데 얘 막 자기 혼자 가니까 내가 뭐 할 게 없어. <laughs> 고블린 스토커를 내쫓아라. 뭐 알아서 잘 싸우네.
결국 전쟁이 발발했군요.
용감한 인간이여, 아크엔젤 라파엘을 도와줄 텐가? 아, 너가 라파엘이구나. 뭐야. 이게 뭐지? 초보 호화 선물? <gasps> 뭐야, 뭐야, 뭐야? 나한테 뭘 그렇게 많이 주는 거야? 이게 뭐지? 업적 보상. 얘 너무 오토인데? 나 뭐 못하게 만들고 있네?
죽음은 전사의 숙명이다.
자동 장착. 아, 이거 오토를 끌 수는 없나? 우와, 뭐야 이거? 가브리엘로 변신하면 안전해요. 아, 내가 지금 가브리엘로 변신한 거야?
결국 전쟁이 발발했군요.
아, 자동 장착. 아, 잠깐만. 아까 내가 뭐 업적을, 하나? 근데 뭐, 아, 장비. 아, 레벨업을 하라고?
나 돈 되게 많아. 1금 199. 이건 뭐야? Limit edition? 심쿵치? 장미주기? 이게 뭐지? 아, 바칠 장미를 선택해라. 한정 판매. 이거 자꾸 레벨업하라고 뜬다. 이거 뭐 해야 되나? 굳이? 굳이가 아니라 지금 왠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요. 어차피 하다 보면 알려주지 않을까?
결국 전쟁이 발발했군요.
어우, 야. 멋있어. 스킬 써봐, 스킬. 아, 잠깐만. 아, 이게 스킬 같은데? 이거는 공격이고? 근데 이거 진짜 다 오토로만 하나봐요. 오토를 끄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. 이거 그냥 <laughs> 핸드폰 켜놓고 딴짓해도 될 것 같은데? 나의 용사님 어서와요. <laughs> 용사님. 스킬. 레벨업. 해야겠네. 장비 레벨업도. 전체적으로 하지 뭐. 돈도 많은데.
나 영원히 굴복하지 않아.
뭐야, 레벨업 했더니만. 아, 전투. 뭐야, 뭐야, 뭐야. 용사님 신규 스킬을 오픈했습니다. 아, 나 이거, 오, 이거 뭐야. 이게 보스랑 싸우는 거야, 지금? 근데 보스랑 싸우는데 보스가 되게 약하네? 약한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나 싸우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저 진짜 멍하니 가만히 있거든요? 승급 축하래. <laughs> 아니, 저기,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, 제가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해봤지만, 이렇게 멍 때리면서 하는 게임은 되게 처음인 것 같아요. 다 완전 오토예요. 저 진짜 완전 뭐 하는 게 없거든요, 지금? 알아서 혼자 잘 가는데? 근데 있잖아, 너 잠깐 멈춰봐. <laughs> 분명히 내가 하는 거 맞지? 분명히 내 캐릭터야. 내가 하는 거 맞아. 근데? 혼자 놀아. 아, 이걸 긁으라고? 이야, 뭐야 이건? 신병 선물, 스킬, 레벨업 하고요. 장비 어디 봅시다. 다 올려도 되나? 네, 돈 많네. 다 올려 그냥. 많아 많아. 올려 올려 그냥. 됐지?
된 건가? 다 올렸습니다. 그럼 난 좀 세졌을까? <laughs> 된 것 같군. 근데 이게 자동을 없앨 수도 있고 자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런가 보다. 신기하다. 어떻게 보면 되게 또 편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해요.
나 집에 가고 싶어.
근데 나 왜 이렇게, 뭐야? <laughs> 아름다워요. 멋있어요. <laughs> 보는 내내 가슴 떨렸어요. 당신은 제가 본 용사 중 최고예요. 용사님 살려주세요. <laughs> 웃긴다. 이거 용사님이 너무 웃긴 것 같아. 용사님이. 눈을 뭐야. 도안인지 재료인지 헷갈리네. 에스코트군은 이곳을 터치해 화물 카트를 가속하세요. 이게 지금 뭐 한 거야?
지혜가 곧 힘이다.
암흑진족? 옷을 만들어 오라고? 아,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은 역시 용사님이에요. <laughs> 그렇구나. 고급 장비. 아, 우와, 이 뭐야? 아, 장착, 장착. 창세 무기? 우와, 멋있다. 뭐 해야 될 게 있나? 뭐가 또 있는데? 장비 레벨업? 아, 뭐만 하면 계속 장비 레벨업이다. 근데 이거 계속 레벨업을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 막 강화 이런 거 없는 건가? 이렇게 계속 하다가, 그리고 막 새로운 옷 같은 걸 주면은 내가 그걸 꼈을 때, 약간 뭔가 해도 계속 되는 건지 모르겠네? 아니, 레벨을 어디까지 올려야 되는 거야? 끝났는데? 계속 왜 이거를... 내 렙이 11이구나. 아까 뭐가 파랗게 떴는데? 됐나? 다 됐구나. 스킬? 야, 할 것도 많다. 10은. 근데 돈이 많아서 괜찮은 것도 같고요. 그 다음에 오크 보초병을 제거하라는데, 근데 혼자서 잘 간다. <laughs> 혼자서 너무 잘 가. 이야, 멋있어. 내 캐릭. 혼자서 완전 잘해. 다 있어 벌써? 이야, <laughs> 능력 좋네. 보초병의 옷은 더럽고 냄새가 나요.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, 그래? <laughs> 마력 수정? 어, 나 이상한 애로 변했다. 뭔 소리야? 장비 또 업그레이드. <gasps> 아까 방금 전 레벨이 11이었거든요? 지금 13이에요. <laughs> 무슨 레벨이 이렇게 막 올라. 너 수상한데 뭐 하는 거야? 형제들 안녕. 나 영지를 순찰하러 왔어. <laughs> 근데 내 캐릭터 머리를 땄네?
당신과 함께 모험하러 가고 싶어요.
남캔데 되게 머리를 이쁘게 꼬았다. 여신의 하인. 권력이란 게임이 어떤지 되게 궁금해서 켜봤는데 제가 생각한 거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막 그 영토 막 그런 거라 그래서 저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
당신과 함께 모험하러 가고 싶어요.
이렇게 막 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건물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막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이런 느낌이라 이런 것도 괜찮다. 되게 그래픽도 무슨 컴퓨터 그래픽 같은 느낌도 나고요. 모바일 치고는
당신과 함께 모험하러 가고 싶어요.
루시퍼의 분신? 용사님이니까 식은 죽 먹기죠. <laughs> 나한테 시간을 벌으라고? 아니 무슨 용사가? 암흑의 전송문을 파괴해라. 아, 이걸 들어가는 거구나. 자동이니까 진짜 편하기는 하다. 승급 축하. <laughs> 레벨 15 됐어. 방금 13이었는데. 여기는 두 배로 뛰는 건가? <laughs> 이게 처음이라서 쉬운 건지 모르겠는데요. 진짜 지금 되게 쉽거든요? 너무너무 잘 되고 너무너무 쉬운데 진짜 신기하다. 너무 쉬워.
아, 정말 눈이 부시네요.
뭐야? 아이템으로 무슨 캐릭터를 받는 것 같은데 신규 카드 아폴로? 얘를 왜 받는 거지? 신전? 신전을 수집하기 좋은 플레이라고? 이게 뭐야? 우와. 뭐야? 그럼 혹시 내 옆에 아폴로가 뜨는 건가?
아, 정말 눈이 부시네요.
아, 아폴로 목소리 왜 이래? <laughs> 너무 느끼해. 아, 이게 펫이고.
되게 약간 옛날 게임 보는 것 같은 느낌이다. 모바일에서는 되게 좋은 그런 그래픽 게임 같은데, 나 어디 가야 돼? 근데 잠깐만, 지금 어디 가야 되는 거야? 어머? 날 막 던졌네? <laughs> 그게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모바일로 보면은 되게 퀄리티가 높은 게임이고, PC로 보면은 약간 무슨 진짜 옛날 게임 느낌이 나거든요? 좀 특이하다 그래야 되나? 없죠. 근데 아직까지 이 게임의 감을 잘 못 잡겠다. 어떻게 해야 하고. 신기한 게 그리고 저는 이게 아이템이 계속 바뀔 줄 알았는데 장비가 바뀌지도 않아요. 그냥 이 상태 입은 거 상태에서 레벨만 올리면 되는 거네? 강화 이런 것도 따로 없고요. 오, 와, 야, 야, 뭐야. <gasps> 너무 좋아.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거. 무기, 무기. 나 무기 못 보나? <gasps> 이야, 무기 봐. 전투력 좋다. 이야. 워리어. 국가가 수? 수가 뭐지? 칭호. 칭호 없나? 칭호? 아, 아니. 일반 칭호? 나 칭호 얻은 거 없나 봐. <laughs> 칭호를 얻은 게 없나 봐요. 아쉽네. 어둠 원소 가방. 잠겨져 있네? 아, 창고. 아까 전에 아, 그냥 아예 하나도 못 얻었구나. 아테나와 대화를 해봅시다. 아폴로는 잘생기고 책임감 있는 완벽한 남자예요. 자기 펫을 너무 좋아하는 게 유일한 단점이에요. 이열, 프로메테우스. 헉, 뭐야. 가속, 가속, 가속. 계속 누르는 게 아닌가?
아, 정말 눈이 부시네요.
아폴로 목소리가, 어? 카트가 이상한 것 같다고?
뭔가 아직은 그냥 할만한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오토라 좀 많이 황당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은 느낌? 야야야야야. <gasps> 싸워야 돼. 여긴 오토가 아닌가 봐. 왜 오토가 아니죠? 표지판을 따라 전진하면서, 아, 자동 길. 잠깐만, 근데 레벨업 좀 하자. 돈은 많아요. <laughs> 레벨이 언제 또 16이 됐을까? 뭐가 또 있나? 아, 스킬, 스킬, 스킬. 스킬 해야지. 오, 승급 축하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. 싸워야지, 뭐해. 이걸로 빨리. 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 세네, 세. 잠깐만. 야, 레벨 또 올랐어. 이게 지금 처음이라 렙이 잘 오르는 것 같아요. 가면 갈수록 이렇게 잘 오르지도 않겠지? 아, 근데 여기서는 이게 자동 오토 공격이 아니네요? 되게... 아닌데, 오토 공격인데? <laughs> 뭐야. 감을 못 잡겠어. 이런 게임은 진짜 제대로 해본 적도 없는데다가 나 얘랑 싸워? 엄청난데? 아니야, 이길 수 있겠지. 이게 제일 센가 봐. 좀 때리라, 좀.